안녕하세요. 에스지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이아이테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아주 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선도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이와 같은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따라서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원하시는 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어, 비하인드 스토리를 갖추고 있으니까 많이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이아이테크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우려감이 완전히 그 해소가 되지 못한 탓에, 어, 시장, 어, 반등에 대한 연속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재차 하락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이 제이아이테크, 어, 일단, 어, 전쟁과 관련한 수혜가 또 기대되면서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시간 현재 사천팔백오십 원, 어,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고 있는데요. 어, 과연 앞으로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홈페이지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 동사의 경우에는 그 반도체 precursor, 즉 전구체죠. 전구체, 이 반도체 precursor를 주로 생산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그 피엠씨, 즉 photomask case라든가 반도체용 특수가스, 그리고 또 오엘이디 유기재료 사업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는, 어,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주력 제품은 반도체 칩의 증착 공정의 필수 소재인 이 전구체, 이 precursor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 미세화라든가 고집적화에 따라서 그 중요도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국내 최대 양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이런 가운데서 동사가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예전에 지난 이 분기 시세가 한번 분출이 됐던 바가 있었죠. 당시에는 이제, 에, 대규모 무상증자에 따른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급등을 했다가 권리락 이후에 오월 이십삼일이었죠. 구천백 원에서 고점을 찍고, 권리락 직후에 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서는 급락이 진행이 됐죠. 그러다가 현재 이렇게 재차 상승 탄력이 강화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와 같이 동사의 탄력성이 강화되고 있는 것은 전쟁과 관한 그런 그 모멘텀들이 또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무장정파 하마스 간의 무력 충돌이 상당히 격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가운데서 아, 우리나라가 이스라엘로부터 수입에 의존하는 품목에 대한 공급망 위기에 대비해야 된다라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이 한국무역협회가 아, 이스라엘과 하마스 분쟁의 국내 경제 영향 보고서를 통해서 어, 일단 그 이런 부분들을 지적을 하고 나섰죠. 어, 따라서 이 가운데서도 브로, 아, 비금속 원소인 브롬의 경우에 수입 의존도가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이런 것들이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브롬, 어, 사실 그 좀 생소한 그런 그 단어죠. 이 원자번호 삼십오 번의 비금속 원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실온에서는 적갈색을 띠는 휘발성 액체라고 하겠습니다. 이 방역물질로 가장 많이 이용이 되기도 하는데 생산 과정이나 화재 진압 과정에서 오존층의 파괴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공우주나 군사 분야를 제외하면 잘 사용이 되지 않는 추세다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그 현재 이 이스라엘의 수입 의존도가 구십구 점 육 퍼센트다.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그 이스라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총 수입액은 지난해 기준으로 삼백십오만 달러 였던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절대적인 뭐 수입 규모가 아, 가-, 크지는 않지만은 타 물질로 대체가 어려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또 이스라엘이 지난해 그 전 세계 브롬 생산량의 아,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위 국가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브롬 관련주도 상당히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어, 일단 그 동사 같은 경우는 그 삼브로마, 아, 붕소를 론칭을 해서, 아, 국내 업체 중에 유일하게 한화큐셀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에 공급을 하고 있고, 이 같은 요인들이 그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을 이끌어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어, 일단 그 리튬 브로마이드를 생산하고 있는 한창산업 또 역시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을 하고 있고, 외로도, 어, 일단 그 브롬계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계 난연제가 적용이 된 방염 필름을 개발하고 있는 진영이라든가, 또, 어, 브롬계 난연제를 사용하지 않는 제품을 판매 중인 코오롱플라스틱, 이런 종목들도 뭐 부분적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또 브롬 관련 원료를 취급하는 대정화금도 어, 이 브롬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튼 제이아이테크라든가 또 한창산업 등이 현재 관련 중에서는 가장 좀 강한 그러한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뭐 동사의 경우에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어, 재무구조도 나쁘지 않고 또 매출과 이익이 꾸준하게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에 그 시장 흐름을 보면 어, 이 차 전지의 그 주도주에 대한 흐름들이 이제 그 일단락이 된 이후부터는 시장을 확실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즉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뭐 반년이고 이렇게 시장을 이끌어나갈 주도주가 제대로 부각이 되기보다는, 어, 재료에 따라서 또 이슈에 따라서 빠른 순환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대부분 보통 보면 일 박 이 일에서 길면은 이 박 삼 일 정도의 순환매가 진행이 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어, 일단 그 나타나는 특징들이 이 짧은 기간 대신에 시장을 주도하는 그 기간이 짧게 나타난 대신에 어, 짧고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일단 이 브롬 관련주들이 과연 얼마만큼 이렇게 또 이슈가 될 수 있느냐, 이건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지난번에 그 요소수에 대한 문제라든가 또, 어, 희토류 관련주의 이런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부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이런 종목들, 그 브롬 관련주들이 추세적으로 상승을 이끌어내는 재료를 작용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앞서 언급을 했다시피 일 박 이 일, 또 길면은 이 박 삼 일 정도 이렇게 단기적인 순환매 차원에서 보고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 거래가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이제 천만 주대 이상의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매물들을 소화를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동사의 일 차적으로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까지는 일 차 목표치를 설정을 해볼 수가 있다. 일 차 목표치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까지 일 차 목표치를 설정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나머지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진다라면 결국에는 지난번 고점 수준이었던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대 이 최고치까지 또 경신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다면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 일단 피날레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경우에 일단 고가의 분할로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지난번에 이제 제대로 매도를 하지 못하고 증자로 인해서 일단 그 증자받은 물량들을 현재 제대로 정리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때 물려있는 분들의 경우에 이번에 상승을 이용해서 한 번쯤 교체 매매 대상으로 활용을 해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가운데서 앞으로 우리 그 시청자들께서 관심을 가지고서 어, 일단 매수에 나서서 사 분기에 큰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종목까지도 준비를 해왔는데요. 사실 그동안에 한 두어 달 정도 시장이 그 지수상으로 하락 기조가 진행이 되면서 어, 좋지 않은 상태로 보여졌기 때문에 계좌에 좀 데미지를 입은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어, 이 종목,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만 잘 포트에 담아두신다면은 연말까지 계좌가 빠르게 회복이 되면서 플러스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뚜렷한 명분도 가지고 있고 세력들의 매집이 강력하게 진행이 된 그런 종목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인도 시장, 현재 중국을 대체하는 그 대안으로 부각이 상당히 되고 있는데 인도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가 진행이 될 것이고 이와 함께 실적 측면에서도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된다. 따라서 인도에서 상승에 대한 트리거가 나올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급등이 현재 임박해 있는 상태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시월 말까지는 이 종목을 반드시 또 매수를 해서 십일월과 십이월 달 랠리를 준비를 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일단 재무구조상으로 볼 때는 부채비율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은 이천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무차입 아, 경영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일단 그 재무구조가 우수하다. 또 수익성도 양호하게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태에 있죠. 원래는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였습니다만 바이오 장비로 성공적인 사업 다각화에 성공을 했고 또 이제는 이에 의해서 이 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들의 특성을 보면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어, 첫 번째는 본업이 부진해서 새로운 활로, 탈출구로 찾기 위해서, 어, 일단 그 시장에 유행이 되는 그런 쪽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이런 기업들 상당히 좀 다수가 있죠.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본업도 잘 되고 있는데 새로운 성장 동력을 추가하기 위해서, 어, 일단 사업을 다각화하는 그런 기업이 있죠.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 기업들이 훨씬 더, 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동사에게는 이 본업 부분에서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진입을 했던 바이오 장비 이런 부분에서 모두 안착을 하고 성공적으로, 어, 일단 그 실적들이 이끌어내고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이 장착이 되어지는데 특히나 이제 이 차 전지 부분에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매출의 발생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동사에게는 그 이천이십일 년에 그 이스라엘에 개발을 두고 있는 그 리튬이온 배터리 업체에 투자를 한 바도 있었죠. 그리고 또, 어, 지난해는 국내 이 차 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도 취득을 했고 또 여기에다가 올해는 테슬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어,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 배터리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이 차 전지 업체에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현재 그 이 업체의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면서 이 대 주주로 올라섰는데요. 어, 결국에 이 그 미국 업체, 동사가 이 대 주로 등극한 이 미국 업체가, 미국 기업이 현재 인도 시장에 적극적으로 수출하고 있고 이와 맞물리면서 동사의 수주 모멘텀도 강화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인도의 전기차 판매는 인도의 전체 차량 판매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상황이지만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업체들이 인도 투자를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따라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구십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인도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에 따라서 동사도 이 폭발적인 수주가 예상이 되는데 조 단위의 수주가 충분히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죠. 이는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지분 투자를 했던, 어, 이 미국 기업의, 어, 인도 투자가, 아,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던 것과 맞물려서 이런 수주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대규모 수주가 이루어진다라면 결국에 또 실적 측면에서도 퀀텀 점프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세력들이 가만둘 리가 없겠지. 이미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차트상에서 보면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동사의 경우에 일단 그 최근 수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심상찮은 거래가 수반이 됐었죠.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될 때마다 주가가 한 번씩 급등을 했죠. 과거에도 이런 대량 거래들이 수반이 되면서 결국에 이천 원대 있던 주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무려 열세 배 이상이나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세가 진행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동사에게는 오천 원대가 강력한 지선, 마지노선으로 역할해 왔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오천 원대에서 강력한 마지노선을 확인을 하면서 상승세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죠. 현재는 제반 이동평균선이 밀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장기 이동평균선이 강력한 지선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를 하회할 가능성 그다지 많지는 않죠. 시장이 아주 초폭락을 한다든지 하면 뭐 동사도 어쩔 수 없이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 않는 이상은 강력한 마지노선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바닥이 오천 원이었다면 현재 이번에서의 저점은 칠천 원대가 마지노선으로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물량들을 걷어가고 있는데요. 상단에 포진되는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한번 날리기 시작을 하면 시장이 좀 진정이 되고 종목 장세가 다시 재현이 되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가파르게 급등세가 진행이 될 수 있다. 따라서, 어, 십일월 달 시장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십일월, 십이월 달에 그 동사 본격적인 랠리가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현재 시월 달, 아, 두, 어, 두 주 정도 남았습니다만은, 어, 이 두 주 동안에 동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비중은 얼마 정도를 실어두느냐 하면 기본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비중을 담아둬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시청자들 중에서는 이제 그 리스크 관리를 한다 해서 종목당 포트의 비중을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로 가져가는 분들도 꽤 있죠. 따라서, 어, 일단 여섯, 일곱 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뭐 담겨져 있고 포트에 심지어는 열 개 이상씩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들이 많은 분들은 리스크 관리도 어려울 뿐더러 수익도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종목들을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어떤 시장의 중심에 있고 또한 확실한 상승의 명분을 갖추고 있고 가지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활발한 이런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한 두세 종목 압축을 하는 것들이 그야말로 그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겠고 또 수익도 크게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동사군의 시장의 중심 섹터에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어, 일단 충분한 명분을 말씀을 드렸죠. 인도 시장에서의 모멘텀, 그 트리거가 발생이 될 것이다. 대규모의 그 수주와 함께 폭발적인 실적 turnaround, 어, 퀀텀 점프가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보다시피 물량들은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날아갈 일만 남아있는 상태죠. 따라서 사십, 오십 퍼센트는 포트에 충분히 편입을 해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수 가격대는 최근에 시장이 흔들리는 가운데서 동사 뭐 그다지 조정을 받지는 않고 있는데 현재 가격대 구천 원 정도 됩니다만 조정을 받을 때까지 칠천오백 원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평균 매수 가격대, 평균 매수 가격은 한 팔천 원대 초반 정도로 맞춰주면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팔천 원 초반, 팔천 원 초반, 초반. 어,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마지노선이 칠천 원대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사이, 어, 팔천 원대 초반 정도를 해서 매수를 해 나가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러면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삼느냐? 목표 가격은 동사의 경우에 에, 일단 매물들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 차적으로 뭐 전고점 수준 한 만 오천 원 정도 수준에 한번 걸리는 자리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이런 바닥에서 뭐 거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을 해결을 하려면은 주가가 더 급등을 해야 되겠죠. 특히 매물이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날리는 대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측면에서 이만 원대 돌파하고 과거에 이제 화려했던 영광들을 재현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확실한 그 일단 그 세력들의 그 분포도 어, 등을 바탕으로 해서 또 그 현실적인 그 기업들의 변화 여부 등을 체크해 나가면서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어, 따라서 이 종목을 한 절반 정도 포트에 담아두고서, 어, 일단 그 공략을 했을 때 그동안의 그 수익들을 충, 어, 손실을, 그, 그동안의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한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수익이 백 퍼센트 정도 올리게 된다라면 기본적으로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뭐 최근에 손실을 좀 크게 봤다 하더라도 이 종목 하나면 그동안의 손실을 모두 좀 만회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따라서 빠른 손실의 회복이 필요한 분들, 또 수익에 대한 열망이 간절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 종목을 포트에 담아주시길 바라겠는데요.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보다 좀 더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아, 우리 에스지경제연구소는 모두 무료로 이 고급 정보에 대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계좌들을 빠르게 회복을 시켜 나가시고 또, 어, 증식을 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